네, 2022년 6월 세계열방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세계열방 기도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열방 기도회는 매월 한 번씩 드리고 있는 기도회인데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세계에 있는 국가를 위해서 또는 어떠한 주제를 두고 그 나라를 위해 혹은 그 주제를 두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지를 알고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번 6월 세계열방 기도의 주제는 무엇이냐? 제가 힌트를 몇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힌트입니다. 저기 지구본이 있는데요. 저기에 보이는 빨간색, 저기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는 저 국가가 오늘 저희가 다룰 주제의 국가입니다. 네, 다른 힌트를 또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에 뜬 사진은 저희가 2017년 세계열방 기도회 소감문을 작성한 사진인데요. 예, 이 힌트는 저희가 2017년에도 이 주제를 다뤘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힌트입니다. 아직도 모르시겠다면 제가 힌트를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네, 국가의 국기인데요. 어떤 나라의 국기일까요?
나이지리아요.
네, 맞습니다. 나이지리아입니다. 나이지리아의 정식 국가명은 나이지리아 연방공화국입니다. 수도는 아부자이고 인구는 2억 96만 명이며 면적은 한반도의 4.2배라고 합니다. 종교는 회교 50%, 기독교 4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앞서 살펴본 나이지리아에 대한 정보에서 종교 중에 기독교가 40%를 차지한다고 되어 있었는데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나이지리아의 문제는 기독교 박해라는 것입니다. 나이지리아와 기독교 박해라는 이 두 가지 키워드를 두고 봤을 때 나이지리아는 기독교 박해 국가 순위 7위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또 나이지리아에서 전 세계 기독교인 사망자 수가 거의 80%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대체 왜 기독교 박해가 나이지리아에서 이렇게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나이지리아에서 기독교 박해가 일어나고 있는 이유는 종교 차이 때문입니다. 이슬람 세력들이 기독교 신자들을 나이지리아에서 몰아내기 위해서 폭력적인 투쟁을 하고 있고 또 이뿐만이 아니라 자신들의 법에 기독교인들이 생활하게끔 하는 그런 차별적인 생활을 하게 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종교적 차이로 인하여서 이슬람 세력들은 기독교 신자들을 모두 몰아내고자 기독교 박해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뤄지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폭력적인 행동으로 기독교 박해가 이루어지고 있고 대표적인 예시로 납치나 살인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까 그 사람들의 법에 따라서 생활하게 한다고 했었는데요. 여기에 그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기독교 신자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곳은 나이지리아 북부입니다. 그 북부의 일부 주에 사는 기독교인들은 샤리아 법에 따라 생활하게 되고 그 법에 따라 차별을 받게 됩니다. 샤리아 법은 여기 주황색 칸에 나와 있는 곳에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간단하게 이슬람의 종교법이고 이 종교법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극단적인 엄벌주의로 반인권적이며 잔혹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는 기독교 신자들이 자신의 신념에 따라 행동한 것이 샤리아법에, 즉 이슬람의 종교법에 어긋나게 되면 벌을 받게 되고 이 사람 기독교인들이라는 나는 이런 신념이 갖고 있어 라고 말을 해도 이 사람들은 이 법에 따라 생활할 수밖에 없게 된 상황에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 박해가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세계적으로 뉴스화된 기사들을 모아봤습니다. 여기서 세 번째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기사는 납치 1500일이 지났다라는 기사인데요. 여기서 소녀들을 2017년, 2018년쯤에 많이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한 소녀가 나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자신의 종교를 바꾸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고, 그래서 이 소녀 외에 다른 소녀들은 다 풀려났지만 이 소녀만 풀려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2022년까지 납치된 상황이고, 현재 들려지는 소녀의 근황으로는 무장세력의 한 명과 지금 결혼을 했고, 그래서 아이를 낳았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소녀의 가족은 소녀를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고, 소녀가 어떠한 말을 하고 어떠한 생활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전해진 바가 없습니다. 네, 나이지리아 학생 신성모독 혐의로 화형을 당했다는 기사가 있는데요. 이 기사의 내용은 한 대학교의 학생이 커뮤니티 글에 신성모독, 그러니까 다른 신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에 대해서 모독을 했다라는 그런 말을 했다라는 그런 혐의가 들어왔을 뿐인데 그 혐의 하나 때문에 화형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화형을 당하게 된 학생이 다니고 있던 그 학교도 지금 휴교와 같은 상황에 놓여져 있다고 합니다. 나이지리아 기독교 박해가 대량 학살 수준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기사인데요. 여기서 대량 학살 수준으로 증가하고 있다, 이 말이 사실은 좀 무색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이지리아 기독교 박해는 저희가 2017년에도 다뤘다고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옛날부터 이뤄지고 있던 박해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돌아가신 기독교 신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 수를 전부 다 따지면 어마어마한 숫자가 나올 테지만 지금 이 기사에서 뜻하는 바는 2022년 3월달 기사인데요. 이 즈음에 대량학살 수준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뉴스에서 표현하기로는 인종청소와 같은 수준으로 지금 대량 학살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기사에 나와 있었습니다. 네, 나이지리아 북부에서 많은 기독교 신자들이 돌아가고 죽음에 이르고 계시는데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정부가 어떠한 대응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뉴스화가 되었었고, 기독교 신자들의 죽음이 종교적 자유가 없다, 나이지리아의 종교적 자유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준다. 그래서 이에 대한 방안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했고, 그게 뉴스화도 됐지만 여기에 대한 어떤 대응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모든 기사가 2022년 2월부터 오늘 제가 세계열방 기도하기까지 일어난 모든 사건들인데요. 전체 모든 기사를 다 다루진 않았지만 지금 이 기사만 봐도 2월부터 6월까지 총 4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이렇게 많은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그 정부의 대응이 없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미들벨트라는 곳이 저 주황 색깔로 표시된 부분이 미들벨트라는 곳이고 저기에 표시되어 있는 점으로 표시되어 있는 곳이 바르키라디라는 지역입니다. 저 지역에 병원이 하나 있는데요. 그런데 저 병원이 어떤 병원이냐면 기독교인들이 박해를 받고 다쳐서 치료를 받는 병원입니다. 여기 설명에 나와 있는 대로 20년 이상 지속적으로 풀라니족에게 공격당한 기독교인 마을이 위치해 있는 곳이고 지난 160일간 500명 이상 기독교인이 살해된 곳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풀라니족은 단 한 명도 체포되지 않은 곳입니다. 정부에서 이런 살인사건이 일어났다 라는 그런 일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데 500명이라는 사람이 죽었고 또 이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500명 그 이상의 숫자가 박해를 받고 죽음에 이르고 있는 가운데 아무도 체포가 되지 않았다는 것은 정부가 정말 여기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아무런 대응도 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네, 지금 보여드린 이 숫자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2017년 3월 저희가 나이지리아를 처음으로 세계열방 기도회 때 다뤘던 날입니다. 이 날에 저희는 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많은 소감을 말했고 많은 결단을 했고 또 나는 앞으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2017년부터 2022년까지 얼마나 기도했는지 돌아보고 또 우리가 앞으로 끝까지 기도하자라는 의미로 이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사실 세계열방 기도회를 매월 드리고 있지만 드릴 때마다 기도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하지만 그 결단이 정말 우리의 삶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지 돌아보고 또 나이지리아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자라는 의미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실 수 있도록, 하나님으로 인해 받는 고난이 기쁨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도록. 두 번째로, 박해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도록. 세 번째, 하나님을 믿는 내가 여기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 것인지 결단하는 기도입니다. 3번 기도 제목은 나이지리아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왜 이 기도 제목을 넣었냐면 나이지리아라는 국가의 상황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박해를 받는 곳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박해를 받지 않습니다. 지금 예배를 드린다고 너 예배 드리지 마 라고 막는 사람도 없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죽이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 나이지리아에 있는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고 있는데 대한민국에서 여기서 종교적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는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 여기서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목숨 걸고 지켜야 될까에 대한 결단을 하고자 이 기도 제목을 넣었습니다. 네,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표 기도는 7학년 빛나는 보배 주한과 10학년 한결지빈이 기도하시고 세계열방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